묵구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게임 맛있게 해주는 남자 고덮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Rise of Kingdoms라는 게임이에요. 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할 컨텐츠는요, 바로 상자까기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황금열쇠 119개와 백은열쇠 104개가 있어요. 사실은 황금열쇠가 100개가 되면 바로 깔려 그랬어요. 근데 백은열쇠가 아슬아슬하게 한 90 몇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백은열쇠도 100개 채워야겠다 생각하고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100개가 넘게 되었네요. 어쨌든 오늘 백은열쇠 먼저 까고 그 다음에 황금열쇠 119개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 사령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사령관은요, 자, 메흐메트 2세, 에설프레드, 선덕, 클레오파트라, 미나모토노 요시스네, 을지문덕, 로하, 손무, 잔다르크, 헤르만, 구스노키 마사시게, 벨리사리우스, 쿠스탄차, 가이우스 마리우스, 랜슬롯, 샤르카, 토모에 고젠, 그리고 게노답 사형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보상 목록을 좀 보도록 할게요. 황금 보물상자, 제 목표는 먼저 율리우스 카이사르 그리고 조조입니다. 일단은 뭐 다른 전설사령관이 나와도 저는 오케이예요. 확률을 한번 보죠. 전설사령관이 0.586% 진짜 낮죠. 그리고 쭉 보상 목록을 보면은 조각상들이 있고 영웅사령관들이 쭉 있고요. 조각상, 엘리트는 뭐 이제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백은 보물상자 제일 잘 나와봤자 엘리트 사령관이에요. 그래서 사실 백은 상자에서는 그렇게 기대를 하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백은 상자 열쇠 104개, 황금 보물상자 열쇠 119개가 있어요. 이것들을 깔 건데 한 번에 까면 재미가 없으니까 한 개씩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옛날에 그 노래 있지 않나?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그 노래 한번 듣고 오도록 할게요.
제발 나와라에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자, 듣고 왔습니다. 아, 왠지 이 노래를 들으면은 상자깡을 할 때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백은 보물상자부터 한번 상자깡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뭐 별거 없었죠. 쓰레기. 크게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자, 명사수. 아, 조각상도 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별로 그렇게 좋은 게 나오지 않고 있어요. 자, 샤르카 좋아요. 채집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자, 시간 가속하는 거라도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부티카 조각상 좋습니다. 제가 부티카가 아직 없기 때문에. 건축 가속 좋습니다. 15분, 15분밖에 안 되지만 15분도 되게 소중하니까요. 좋아요. 아, 꽝이죠. 다음. 자, 샤르카. 자, 부티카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부티카가 아직 없거든요. 아, 말씀드린 순간 벌써 10개 넘게 깠는데 뭐 없죠. 자, 가속 5분. 자, 가속 30분. 30분 좋아요. 30분. 자, 샤르카. 아, 자, 명사수 그리고 소자, 개노자 사형제. 자, 좋습니다. 자, 샤르카. 아우, 그냥. 자, 백은 상자는 어차피 뭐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조각상이라도 좀 나와야 되는데 영웅 조각상이 너무 안 나오죠. 자, 64개 남았어요 지금. 자, 용기병. 자, 다음. 아, 이게 좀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지금 좀 약간씩 다 꽝인데 좀 아쉽습니다. 건축가속, 토모의 고젠 별로 좋지 않죠. 아, 부티카 조각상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건축가속, 백부장, 랜슬롯, 가이우스 마리우스. 너무하는데 좀. 아, 1레벨 지식에서 별 필요 없는 게 자꾸 나오고 있어요. 아, 지식에서보다는 건축가속이 필요합니다, 저는. 자, 수호자 필요 없고요. 수호자 또 나왔고요. 약간 그거 생각나는데? 야, 오성이다. 또 오성이야. 그거 그 광고 있잖아요. 네. 다음. 자, 이제 30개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아, 계속 꽝. 바이바르스 조각상. 저런 거는 좀 괜찮아요. 좋아요. 자, 축복받은. 자, 22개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서 좀 그래도 가속이라든가 많은 좋은 게 좀 떠줘야 되는데, 아, 꽝이죠. 아, 진짜. 그래도 높은 등급의 아이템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백은 상자니까, 부티카 오스만 1세 좋아요. 랜슬로 잘 안 쓰고 있는데 기마병으로 해가지고 이제 버프 먹을 때 잠깐씩 쓰니까 상관없습니다. 수호자 부티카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두 개밖에 안 남았죠. 아, 두 개밖에 안 나왔고, 아, 샤르카. 자, 제발 제발. 자, 마지막. 자, 그렇게 썩 좋은 거는 얻지 못했네요. 자, 그렇게 좋은 게 안 나왔기 때문에 묵고 더블로 갑시다. 묵고 더블로 가. 그래요. 딱히 좋은 게 나올 만한 게 없었어요, 사실. 그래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영웅사령관 조각상이 좀 많이 나와줬으면 했는데, 별로 없었죠. 아쉽네요. 자, 하지만 우리에게는 황금 보물상자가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 까보도록 해볼게요. 황금 보물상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린다 진짜. 제 목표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조조예요. 둘 중 하나는 나오겠죠. 그래도 100개 깠으니까. 저번에 어떤 분 보니까 20개 깠는데 조조가 나와가지고 저도 한 그때쯤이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까보도록 하죠. 오픈! 자, 첫 번째 거. 아, 가이우스 마리우스. 채집용으로 좋아요. 그래요. 아, 그래도 역시 나오는 게 확실히 다르죠. 황금 보물상자라서. 자, 한 번 더 계속 할게요. 아, 건축가속 60분. 60분 좋아요. 그래요. 자, 60분 좋습니다. 찬란한 별빛 조각상. 이것도 영웅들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한 거니까. 자, 다음.
그렇죠. 율리우스 카이사르 조각상 좋습니다. 지금 진도 10개 중에 2개, 그러니까 8개만 더 모으면 제가 소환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바이바르스 좋아요. 정복의 아버지 영웅이네요. 아, 꽝이고요. 부디카 조각상 좋습니다. 부디카. 자, 제가 소환할 수 있게 됐네요. 이제 보니까. 아, 꽝이죠 지금. 자, 부디카, 스키피오도 저한테 좀 필요합니다 지금. 렌슬, 자, 토모에, 아, 클레오파트라, 아, 별로 안 좋은데. 자, 아, 클레오파트라, 아, 좀 그냥 그런데. 꽝, 아, 자꾸 클레오파트라 자꾸 나오고 있죠. 짜증나게 지금. 아, 렌슬로, 아, 진짜. 렌슬로 그만. 자, 아우, 꽝이죠. 아, 찬란한 별빛 조각상, 건축가죠. 아, 펠라기우스, 샤르크, 아, 꽝이에요. 꽝. 지금 꽝입니다. 계속. 아, 지식에서 조조 나왔죠. 조조. 자, 아, 꽝. 아이, 꽝이죠. 아, 렌슬 꽝이죠. 아, 지금 100개 아래로 내려갔는데 조조가 나올 생각을 안 해요. 율리우스 카이사르라도 나와야 되는데 꽝. 아, 계속 꽝이네. 아, 황금 상자에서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지금. 아, 바이바르스 그래요. 자, 다음 잔달, 아, 손. 아, 좀.
私の矢先の冷たい光はあなたが最後に見るもの。
야, 진짜 이 자식아. 아, 바이바르스 계속 나오죠. 아, 엘시드 좋아요. 엘시드 좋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조조가 안 나오고 있어요. 조조나 율리우스 카이사르 나와야 되는데 꽝. 아, 꽝. 아, 또 꽝.
百発百中。
자, 계속 계속 갑니다. 토모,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렌슬로 그만 나와. 자, 을지문. 자, 을지문덕. 아, 조조 나왔죠. 조조 좋아요. 조조. 자, 엘시드. 자, 아, 조조! 효! 조조! 게또다제! 졸럭기다. 좋아요. 조조, 난세, 효웅. 아, 좋습니다. 조조. 자, 첫 번째 목표 하나 달성했고요. 율리우스 카이사르만 나오면 돼요, 저는 이제. 자, 좋아요. 자, 헤르만. 헤르만. 그냥 보통이죠. 헤르만 잘 안 키우는데, 보통. 아, 꽝. 가이우스 마리우스, 채집용이죠. 자, 다음. 축복받은 찬란한 별빛. 괜찮아요. 저 정도는. 좋아요. 자, 가이우스 마리우스. 자, 찬란한 별빛 조각상. 꽝이죠. 이제 지금 60개 정도 남았습니다. 스키피오. 벨리사리우스. 그래요. 아, 손무. 아, 손무는 뭐, 예, 그래요. 다음. 자, 부디카. 부디카 조각상 많이 나오면 좋습니다. 자, 샤르카 나왔고요. 샤르카. 채집용으로 그냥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율리우스 카이사르. 자, 시저가 나와야 돼요. 시저. 꽝이죠. 아, 토모에.
私の矢先の冷たい光はあなたが最後に見るもの。
자, 다음.
百発百中。
자, 다음, 다음, 다음. 좀 마음을 진정하고, 자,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 까도록 아, 진짜 이런 건 너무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차르카. 아, 그래요. 자, 식량. 자, 잔다르. 아, 진짜 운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님들아, 진짜. 아, 남들은 뭐 척척척척 나오는데, 시저 나와야 된대 이러다가 시저 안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아, 랜슬로. 아, 미치겠다. 자, 시저 나와야 돼요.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나와야 됩니다. 자, 이제 30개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다음, 아, 가이우스 마리우스. 다음 30개. 아, 가이우스 마리우스. 자, 헤르만. 아, 꽝이죠. 자, 25개. 아, 토모에 그만 나와. 진짜. 자, 부디카. 가소. 아, 펠라기우스. 아, 사실 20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제. 아, 자, 율리우스 카이사르. 니마, 제발! 자, 다시, 아, 랜슬로스. 그래요. 자, 60. 자, 조조는 아까 얻었으니까 괜찮아요. 자, 조각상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자, 조각상 아직 10개 정도 남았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자, 헤르만. 자, 12개. 자, 11개. 벨리사리우스. 자, 10개 남았는데, 자, 10개 안에는 있을 거예요. 자, 해볼게요. 자, 율리우스 카이사르 제발. 9개 남았는데, 아, 꽝이죠. 제발. 자, 다섯, 오스만. 자, 5개 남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자, 토모에 고젠.
百発百中。
자, 3개 남았어요, 지금. 자, 하나. 자, 이제 마지막 하나거든요. 자, 여기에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나와야 됩니다. 자, 찍을게요. 자, 3, 2, 1.
백은 상자도 안되고 황금 상자도 안되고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 그게 내 결론이다. 자, 이렇게 해서 백은 보물상자랑 황금 보물상자 모두 깠는데요. 목표했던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나오지 않았어요. 엘시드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카를 마르텔이랑 프리드리히 1세는 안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성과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소환 할 수 있는 게 스키피오 소환할게요. 스키피오랑 을지문덕의 조합이 괜찮다고 들었거든요. 자, 다음. 자, 부디카.
I fight for my lost freedom and my outraged daughters.
부디카가 또 굉장히 또 좋죠. 자, 부디카, 켈트의 장미.
My enemies will choke on their own blood.
좋아요. 소환했고요. 자, 조조. 조조 좋습니다. 조조 아주 좋아요. 육룡승풍. 그렇군요. 자, 그리고 엘시드 나왔죠. 엘시드 좀 괜찮나요? 잘 모르겠네요. 또 바이바르스 얻었었죠. 그리고 오스만 1세 이렇게 얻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율리우스 카이사르도 조각상 2개 얻고 아까 구경도 못했죠, 다른 애들은 지금. 그리고 퀘스트는 부대 확장, 보물상자 300개 오픈, 황금상자 오픈, 50개 오픈, 55개 오픈, 60개, 65개, 70개, 75개, 80개, 85개, 90개, 95개, 100개, 125개, 150개 오픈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00개를 모아서 했는데 운이 정말 안 좋네요. 거의 120개 가까이를 까는데도 불구하고 조조 하나밖에 얻지 못했다는 게 너무 좀 아쉽네요. 예. 자, 오늘 게임 맛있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